느에미야3장그대 제사장 엘리아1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서 양문을 건축하였으며 그들이 그것을 성결케하여 그 문의 문짝들을 달고 매아 막내에 이르기까지 성결케하여 하나 느엘 막내에까지 이르렀더라 그 다음으로 여리코 사람들이 건축하고 그들 다음으로 이므리의 아들 석굴이 건축하였더라. 그러나 물고기문은 하세나의 자손들이 재건들이 건축하였으며 거기에 들뽀를 얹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았더라 그들 다음으로는 코스 손자요 우리아의 아들인 무레모시 개수하였고 그들 다음으로는 무세사브에르 손자요 베레키아의 아들인 무슬람이 개수하였으며 그들 다음으로는 바나의 아들 사독이 개수하였더라 그들 다음으로는 투코와인들이 개수하였으나 그들의 귀족들은 그들의 주의 일에 협력하지 않냐 였더라또 엠무는 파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야의 아들 무슬람이 개수였으니 그들이 거기에 들보를 얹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았더라. 그들 다음으로는 기부원인 물라티아와 메로노신 야동과 기부원과 미스파 사람들이 강 이편에 있는 총독의 보좌까지 계수하였으며 그 다음으로는 금세공장이 하야의 아들 우시엘이 계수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약제사들 중 하나의 아들인 하나냐가 계수하였고 그들이 예루살렘을 넓은 성벽까지 축성하였으며 그들 다음으로는 예루살렘 절반의 치리자 후르 아들 르바야가 계수하였으며 그들 다음으로는 하루마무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보는 것을 개수하였고 그의 다음으로는 하샴냐와 아들 하투스가 개수하였더라 하리마 아들 말기아와밤모아부 아들 하수비 다른 부분과 영광로 망대를 개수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에루살렘 절반을 지리자 할로헤스 아들 살롬과 그의 딸들이 개수하였더라 골짜기 문은 하눔과사노와 거민들이 개수하였으며 그들이 문을 건축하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고 똥문까지 성벽 위에 일정기빗을 세우니라. 그러나 똥문은 베타케렘 지방의 지리자 네카보아들 말키아가 기수하였으니 그가 문을 건축하고 문짝들과 자물쇠들과 빗장들을 달았더라. 그러나 생문은 미스파 지방 지리자인 콜호세의 아들 살룬이 개수하였으니 그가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들과 잠을 쇠들과 빗장들을 달고 또 왕의 정원 옆에 실로와 머스 성벽을 개수하여 다이성읍에서 내려가는 계단 끝까지 이르렀더라 그의 뒤로는 패솔 지방 절반의 지리자 아스부그 아들 레이미아가 개수하여 다이성의들과 마주대하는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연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더라 그의 뒤로는 네이인 니어아들 루미 계사였고 그 다음으로는 그일라 지방 절반의 지리자 하사바가 그의 지방에서 계사였으며 그의 뒤로는 그들의 형제 그일라 지방 절반의 지리자 헤나다스 아들 파이가 계사였고 그 다음으로는 미스파의 지리자 이스와아들 에셀이 변기고에 이르는 오르막길 맞은편 성벽의 구비해또한 그 부분을 계사했더라. 그의 뒤로는 삿배의 아들 바루기 의 다른 부분을 결심히 개수하였는데 성벽 의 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 15진문까지 이르렀으며 그의 뒤로는 코스 손 선자의 우리아 아들인 물레모시또한 부분을 개수하였으니 엘리아 15진문에서 엘리아 15지 끝까지 이르렀더라. 그의 뒤로는 병지에 사는 사람들, 즉 제사장들이 개수하였으며 그의 뒤로는 베냐민과 하수비 그들의 집 맞은 편을 개수하였고, 그의 뒤로는 아나냐와 선자요, 마세아와 아들인 아사랴가 그의 집앞 옆을 개수하였으며, 그의 뒤로는 헤나다스 아들, 빈누이가또한 부분을 개수하였으니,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벽의 굽이, 즉그 모태기까지 하였더라, 우세아 아들 팔랄은 성벽 굽이 맞은편과왕의 궁에서 네어민가 감옥 마당 옆에 있는 망대를 개수하였고 그의 뒤로는 파로스 아들 푸다야가 개수하였더라. 또 오페레 거하는 느디니민들은 동쪽으로 향한 문문 건너편 장소와 네어민 망대까지요. 그들 뒤로는 투고아인들이 또한 부분을 개수하였는데 네어민큰 망대 건너편에서 오페르 성벽까지더라. 말문 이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개수하였는데, 각기 자기 집 맞은 편이더라. 그들 뒤로는 임메르 아들, 사독이 자기 집 맞은 편을 개수하였고, 그의 뒤로는 동문지기, 스카냐의 아들, 스마야도 개수하였더라. 그의 뒤로는 셀레마의 아들, 하나냐와 살라부와 여섯째 아들, 하느니 또한 부분을 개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키아의 아들, 무슬람이 자기 방의 맞은 편을 개수하였으며, 그의 뒤로는 금세공장이 아들 말키아가 느디님 민들과 상인들의 자리까지 계수하였으니 미칸문 맞은편과 성모퉁이 오르막길까지더라. 성모퉁이 오르막길 사이 북터 양문까지는 금세공장이들과 상인들이 계수하였더라. 아멘.